서울의 주인 누구일까요? 에프씨 서울? 서울이랜드? No no no. 엘지 트윈스입니다. 엘지 트윈스. 예. 네, 호돌이 광장을 지나서 레울파크 가까이 가고 있습니다. 아직 셀카 찍기 너무 부담스러워요.
갑니다. 이드 선물 이쪽으로 오셔서 바로 받아가시면 됩니다.
전설의 파운더스 이름이 있는 조형물이고요. 저는 저는 여기 있습니다. 호국보훈의 달 맞이해서 이렇게 사진전도 열리고 있습니다.
더블유사 왜 안 팔아? 아, <laughs>
몰라. 났어, 이거 진짜. 어우.
이제 드디어 내가 알던 괴랜이 돌아온 것 같아.
근데 그래도 십팔 년, 십구 년 괴레는 치고받고 하다가 이제 결국 지는 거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아무것도 못하고 쳐.
어때? 올해 높은 데서 떨어져 보니까 어때?
어? 중량이 굉장히 막강하구나.
근데 이강인 와, 안 와?
이강인 여기 왜 와?
이강인 오면 돼.
오면 되지. 근데 오냐고. 근데 이제 있은 거야, 그거야. 지금 골을 못 넣는 게 문제야. 뭐하냐. 아직 햄버거를 햄버거를. 롯데리아야?
아니, 갖고 싶은 얘기를 해. 교환해 주겠지. 아니, 뭐 이런 족밥한테 저기 백태클을 해요. 아, 재미없어. 진짜 어제 케이스베이스 훨씬 재밌다. 아니, 고공을 따는 데가 없는데 올려서 뭐하냐고. 얕게 하든가. 어, 안 돼.
사이좋게 스탠드업 시간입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서울이랜드에프씨의 선수들을 위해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우, 진짜. 뭐야, 이. 아우, 진짜. 아니, 이거 왜 새벽, 아니, 새, 왜 오후 네 시에 경기를 해. 이걸 같아, 진짜. 왜 선수들은 쿨링 브레이크 하는데 우리, 우리 브레이크 안 되죠? 응원단장도 하도 기가 막히니까 문장이 안 나와. 멘트가 안 나와.
아, 할 말이 이렇습니다.
오늘은 휘슬 울리자마자 바로 갑시다. 인사고 나발이고 집어. 전에는 그래도 여기 인사 오면은 보고 갔단 말이에요. 인사받기 싫어.
팬심을 버리세요.
팬심 버렸을 때 내가 여기 안 왔지?
아, 왜 자꾸 던지세요? 아무리 경기가 안 풀려도 그렇지.
아, 못하잖아.
이거도 다 던지고 있네, 그냥.
졸라 못해. 아이고, 또 돌리지. 우리는 뭐다? 뚝배기가 없다. 근데 높이 올린다. 그럼 누가 받냐? 아니, 우리 뚝배기 없다고. 크로스 그렇게 올리면 안 된다고. 뚝배기가 없다고.
흑백 있잖아, 베네가스.
지금 안 뛰잖아.
베네가스 왜 안 넣어?
뚝배기 고장났어. 재미없어.
축구는 재미로 보는 게 아니에요.
그럼 뭘로 봐요?
모르겠어요. 그걸 찾기 위해 열심히 보고 있는 중입니다.
아, 그래도 이러지 말아야 할 거 아니야. <laughs> 아니, 노잼도 정도고 노잼이어야지.
그래도 개막전 때 부산한테 많이 털어 먹으셨잖아요.
내가 그거를 가지 말았어야 했나 보다. 그래야지 오늘 좀 나눠 써가지고 적당히 했을 텐데.
즐거웠잖아요.
그때 오늘 다 써가지고 그치, 너무 즐거웠지. 안 차라고!